미래통합당 송파을 배현진입니다. 예, 김승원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제 이제 심사소위에서 저희가 굉장히 심도 깊게 토론을 했고, 지금 국위선양이라는 그 문구에 관해서 저희 미래통합당 소위에 참여했던 의원들도 마찬가지로 엘리트 체육의 부작용을 해소하기 위해서 삭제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일하게 동의를 했습니다. 다만 그 자구를 수정함에 있어서 지난 40년 가까이 국위선양이라는 그런 조문을 가지고 우리 선수들이 국가에 기여하고 또 능률을 높였던 그 기여도에 관해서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자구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주셔서 여야의 소위 심사 참여한 모든 의원들이 같은 문제점을 공감을 하셨고요. 이를테면 국민의 행복과 국가의 자긍심 고취 등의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. 이 점에 관해서는 새로이 자구 수정을 해야 할지 앞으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, 저희가 국위선양이라는 단어를 일단 삭제하는 것에는 모두 공감을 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부침에서 문화체육부 장관께서 매년 체육계의 그 실태조사, 스포츠 인권 침해에 관한 실태조사를 하고 발표하도록 하는 그런 법안을 제가 이제 신설을 하는 것을 제안을 드렸는데, 이것은 체육부 장관의, 문화체육부 장관의 어찌됐든 간에 권능을 더 높여드리고, 관리 감독의 기능을 안정성 있게 하시라는 그런 취지로 만든 법안입니다. 때문에 앞으로 체육계에서 저희가 많은 어떤 단체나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특위를 만들어서 사후 약방문식의 그런 조치를 할 것이 아니라 원래 근본적으로 문제를 찾아내서 점점 더 사라지게 하는 그런 노력 체육부 장관께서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잘 해주시겠습니까?
네.